자녀에게 좋은 덕담 4가지 듣고 싶은 말. 조언보다 경청하기. 내 경험에 비추어 볼 때 로 시작하는 조언보다 그 상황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? 와 같은 질문으로 자녀가 스스로 해결책을 찾도록 돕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자녀는 자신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부모의 지시보다 경청을 필요로 합니다. 의견 차이 존중하기. 우리 생각이 다를 수 있어. 그리고 그건 괜찮아라는 태도는 성인 자녀와의 건강한 관계에 필수적입니다. 정치적 견해, 생활 방식, 가치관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대화는 세대 간 갈등을 줄이고 상호 이해를 증진합니다. 성과가 아닌 웰빙에 초점 맞추기. 승진했니? 대신 요즘 일이 너에게 만족감을 주니? 와 같이 외적 성취보다 내적 만족과 웰빙에 관심을 보이는 질문이 더 의미 있는 대화로 이어집니다. 이는 자녀에게 있는 그대로 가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경계 존중하기. 내가 원할 때 언제든 이야기할 수 있어 라는 태도는 자녀의 프라이버시와 경계를 존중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. 과도한 질문이나 기대 없이 자녀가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당신이 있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